오늘도 별똥별 찾으러 떠납니다. 총 45개인 건 이제 다들 아시죠? 집중해서 잘 보세요. 이렇게 입양섬에 있는 30개는 모두 찾았습니다. 이젠 비밀의 공간으로 가야겠죠? 이번엔 프로펠러로 도전해봅니다. 구름쯤에서 떨어집니다. 이젠 한 번만에 잘 들어와집니다. 이제 눈에 보이는 별똥별을 모두 획득합니다. 참 쉽죠? 오늘도 별똥별 45개 모두 찾아봤습니다. 저랑 같은 위치에 있다면 참고해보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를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.